여러분, 오늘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잘못된 온라인 마케팅을 바로잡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고요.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깜깜하신 분들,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집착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네이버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상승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잘못된 마케팅 방법을 바로잡아 드렸던 식당을 방문해서 어떻게 바로잡아 드렸고 그 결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푸드의 비서가 마케팅을 관리해드리고 있는 꽁비엔이라는 베트남 음식점을 찾아왔습니다. 웨이팅하고 들어왔는데 이 식당이 예전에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대표님 원래 한 달에 마케팅 비용 어느 정도 사용하고 계셨죠?
네. 저희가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사백만 원 정도. 그때 플레이스 쪽으로 사백만 원 쓰셨던 거잖아요.
네네.
상위 노출은 됐었죠?
처음 이제 시도했을 때는 상위 노출이 바로 됐었는데 점점 이제 하면 할수록 사- 노출이 내려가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비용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더라고요.
몰라. 상위 노출 됐을 땐 효과는 좀 어땠어요?
처음에는 이제 효과가 확실히 있었는데 점차 효과가 떨어지더라고요. 계속.
음, 많은 사장님들이 하시는 가장 큰 실수가 바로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만 올인한다는 겁니다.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단 가게들은 오 페이지에 있는 가게보다 평균 매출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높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저도 마케팅 회사로서 늘 지켜보지만 한 식당은 일 페이지 노출되어 있는 걸로 월 매출이 일억이 넘는 반면 오 페이지에 있던 유사 식당은 약 사천사백만 원에 그치기도 했으니까요. 자, 근데 일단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은 상위 노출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예전 꽁비엔 식당의 네이버 플레이스 사진을 보면 분명 사진만 봤을 때는 멋있어 보이죠. 근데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사진 작가는 사진을 보지만 손님들은 음식을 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진 작가가 촬영한 사진들은 보통 사진이 예쁘고 멋집니다. 예쁘고 멋진 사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손님이 먹고 싶어지는 사진을 찍어서 실제로 사진을 보고 배가 고파지고 먹고 싶어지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사진은 상업적인 느낌을 주고 플레이스를 광고하는 공간처럼 만들어 버립니다. 하지만 플레이스는 광고를 하는 공간이 아니라 매력을 어필하는 공간입니다. 중간에 음식이 잠깐 나와서 한 입만 먹고 진행할게요. 개맛있는데? 그래서 일단 푸드의 비서는 꽁비엔 식당의 플레이스 마케팅 전략을 처음부터 완전히 다시 기획했습니다. 사진 영역, 메뉴 영역, 리뷰 영역, 소식 영역, 정보글 영역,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손님의 마음을 흔들 줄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그렇게 처음부터 다시 기획을 했고, 그리고 플레이스 상위 노출은 일단 포기하는 걸 권유드렸죠. 대신 릴스 콘텐츠를 제작해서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 전략으로 전환을 해드렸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요즘 이제 장사는 좀 어떠세요?
이제는 푸드의 비서 덕분에 <laughs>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제가 듣기로는 주말에는 웨이팅이 있었는데 평일엔 웨이팅이 없다가 지금은 평일에도 계속 웨이팅이 있다고 그러는데 맞나요?
네네. 네네. 평일 점심 같은 경우에는 웨이팅 있고요. 사실은 저녁에는 이제 직장인들하고 없다 보니까 좀 매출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저녁에도 이제 손님들이 좀 꽉 차고 외부에서, 예.
네. 아, 이제는 잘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근데 여기 또 중요한 거는 예전에 플레이스에만 사백만 원씩 사용하셨는데 지금 마케팅 비용은 어느 정도 되세요?
네. 네네. 지금은 플레이스는 아예 중단했고요.
네.
그리고 푸드의 비서 타깃 광고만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에스엔에스.
그래서 비용이 한 사분의 일 정도로 훨씬 줄어들었죠.
그죠.
네.
<laughs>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의 효율성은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효과보다 떨어질 수는 있으나 그래도 효율이 꽤 좋은 방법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는 메타 광고라고도 하는데, 메타 광고는 인스타뿐만 아니라 페이스북과 인스타 동시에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 쉽게 메타 광고 말고 그냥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라고 할게요. 자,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는 정확한 위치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식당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의 잠재 고객들에게만 광고를 노출시켜서 불필요한 비용 낭비를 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이 영상 광고에 삼십만 원이나 육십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는데, 푸드의 비서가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 플랜으로 마케팅을 진행하면 평균적으로 오백만 원의 매출이 상승합니다. 어떻게 보면 적은 매출이지만 투자 대비 수익률로 따지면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집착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식당 주변 사람들에게만 노출을 시키는 거니까 방문한 손님을 재방문까지 이끌어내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더 큰 마케팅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경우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멀리서 그 지역에 놀러 온 사람들도 검색을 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재방문까지 이끌어내기 쉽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근데 만약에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를 진행할 때 매장의 본질이 뛰어난 경우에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도 매출이 상승하기도 합니다. 푸드의 비서가 그런 사례가 이미 여럿 있고요. 무조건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만 하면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가 효과적이려면 세 가지 요소가 꼭 맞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음식 또는 인테리어 비주얼이 뛰어나거나 스토리가 있는 가게. 두 번째, 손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네이버 플레이스 기획. 세 번째, 호기심을 자극하는 영상 콘텐츠 제작. 이 세 가지가 완벽히 맞춰지면 겨우 육십만 원의 광고 비용으로도 천만 원 이상의 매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 모든 식당에 똑같은 전략이 통하지는 않습니다. 상황에 맞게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효율적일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가 효율적일 수도 있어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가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효과적인 경우는 검색 수요가 큰 상권, 즉 그 상권의 맛집 키워드 검색량이 높은 경우이고 삼십 대 이상 손님이 타겟인 경우이거나 대중적인 음식인 경우, 그러면서 비주얼이 뛰어나거나 또 스토리가 있는 가게거나, 이런 경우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효과가 조금 뛰어납니다.
반대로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가 효과적인 경우에는 잠재 수요를 불러일으켜야 할 때, 그리고 또 비주얼이 뛰어나거나 스토리가 있는 가게, 젊은 세대가 주요 타겟인 경우, 이색적인 메뉴나 이쁜 인테리어가 강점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가 효율적입니다. 또 매장 상황이나 상권에 따라 네이버 플레이스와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 둘 다 함께 병행해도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네이버 플레이스나 에스엔에스 영상 광고 모두 효과가 없는 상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러분 네이버 상위 노출에만 집착하지 마세요. 적당한 때를 노려 상위 노출을 시키고 불가능할 것 같을 때는 빨리 다른 마케팅으로 전환하세요. 푸드의 비서가 마케팅을 해드리고 있는 곳 중에서는 대부분 상위 노출이 불가능할 것 같을 때는 영상 광고나 아니면 다른 광고로 전환해서 진행을 하다가 상위 노출이 가능할 것 같을 때는 또 플레이스 상위 노출로 해가지고 광고 효율을 보는 거죠. 그리고 또 상위 노출에 막 엄청난 비용을 써야 될 것 같으면 저희는 진행하지도 않습니다. 여기 이목정이라는 또 지금 서울역 맛집 일 위일 텐데, 이 업체도 원래는 상위 노출에만 막 삼백만 원씩 사백만 원씩 사용하시다가 저희가 일단 광고 플랜으로 전환해가지고 효율을 보고 계셨고 적당한 때를 노려서 아, 지금 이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뒤에 서울역 맛집 되게 어려운 키워드죠. 거의 절반 금액으로 여기에 이제 상위 노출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발 사진은 이런 식으로 찍지 마세요. 사장님이 아닌 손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사진을 찍으셔야 합니다. 사진 작가를 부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음식을 어떻게 표현해야 손님들이 좋아할지 공부하거나 그렇게 촬영해주는 전문가를 찾으세요. 마케팅은 정말 어려운 분야입니다. 너무 정직해서도 안 되고 너무 거짓되어서도 안 됩니다. 적당하고 정당한 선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늘 중간이 어렵죠. 그래서 마케팅이 어려운 겁니다. 그 과정에서 누구의 탓도 하면 안 됩니다. 공부하고 시도하고 때로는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면서 깨달아야 합니다. 저 또한 실패할 때도 많은걸요. 하지만 저는 실패한 경험들 덕분에 성공 확률이 더 높을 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장사 및 마케팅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